할렐루야. 또 이 우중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비가 이 충청도 지역, 중부 지역에 많이 집중된다고 하는데 참 서울에 참 많이 난리네요. 그죠? 우리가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실 때 꼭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6장부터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요단강을 이제 건너서 가나안 땅에 이제 상륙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6장부터 12장까지 이 7장에 거쳐서 이제 그 정복 전쟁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6장, 7장, 8장은 중부 지역, 중부 지역, 그 다음에 9장, 10장은 남부, 그 다음에 11장, 12장은 북부, 이렇게 중부, 남부, 북부 순으로 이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오늘 6장은 너무나 유명한 여리고성 전투, 첫 전투이지요. 이 여리고성 가서 보면 오늘 뒤에 후반절 말씀에 보면 26절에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셨잖아요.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에게는 뭘 받을 것이다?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이스라엘은 그 성을 다시 수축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성, 지금 여리고에 가보면 도대체 성이 어디 있었나 할 정도로 그냥 그 흙무더기 이렇게 낮은 흙무더기만, 흔적만 존재하지 성이라고 생각할 만한 건덕지가 없습니다. 결국은 이 말씀대로 그렇게 되어진 거거든요. 이 여리고성은 크기로 말하면 므깃도라든가 뭐 다른 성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 둘레가 약 600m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런데 이 여리고성이 크기 면에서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 구조적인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아주 요새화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그 위치가 언덕 위에 있었기 때문에 위치는 언덕에 있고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바깥 성벽과 안성벽, 바깥 성벽과 안성벽 차이 중간에 약 3.5m에서 4.5m의 공간이 벌어져 있고, 바깥 성벽은 6자, 약 한 2m 정도 두께. 그런데 안쪽 성벽이 굉장히 두꺼운데 안쪽 성벽이 3.5m, 성벽 두께만 3.5m 될 정도로 사실은 이것은 크기 면에서는 뭐 이렇게 웅장하진 않지만 구조적인 면에 있어서는 이건 난공불락의 요새다라고 학자들이 평가할 만큼 그런 아주 그런 요새화된 그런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죠. 근데 이게 여리고성 전투를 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그 구조가 그리고 얼마나 그것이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철저하게 지어져 있다 한들, 지금 설명한 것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그것이 요새화되어 있다 한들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거죠. 오늘 이 여리고성 뭐 전술적인 측면에 군사적인 측면에서 왜 여리고성을 먼저 공략을 했느냐 했을 때 이것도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것은 아주 중요한 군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리고는 이스라엘의 이 지도를 놓고 보면 허리 부분에 속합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동쪽 여리고에서 서쪽으로 가면 거기가 어디냐면 욥바라고 하는 항구인데 그 니느웨, 요나가 니느웨 갔던 그 항구인데 그게 이제 동서로 쭉 연결되어 있는데 그게 이스라엘의 허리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리고부터 시작해가지고 중부 지역을 이제 점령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남북을 끊어놓은 거죠. 옛날에 우리 6.25 사변 때 한참 이제 우리가 수세에 몰리고 있었잖아요, 북한군에게. 근데 결정적인 사건이 이게 이 전세를 역전시키죠. 이 6.25 전쟁의 전세를 역전시켰던 그 작전이 뭐죠? 예, 맥아더 장군 연합군이 이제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이것이 북한군을 남북으로 끊어놓잖아요. 바로 어찌 보면 이 인천 상륙작전의 원조가 되는 사건이 바로 이 여리고 점령 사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전투적인 전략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떠나서 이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신앙적인 측면이 담겨 있죠. 오늘 이 직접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 전투에 아주 구체적인 어떻게 너희가 전투를 할지 그 전략과 전술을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시죠. 근데 그 하나님이 주신 명령은 굉장히 생뚱맞습니다. 어? 창을 든 군사가 어디 서고 활을 든 군사가 어디 서고 뭐 이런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전략하고는 전혀 의미가 없는, 어찌 보면 하나의 예식과 같은 신앙적인 예배 종교 의식과 같은 그런 측면의 전략과 전술을 이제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법궤를 앞세우고 법궤 앞에 군사들이 이제 지키고 뒤에 이제 나팔을 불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서 백성들이 따라서 6일 동안은 하루에 몇 바퀴? 한 바퀴. 6일 동안은 그냥 나팔만 불어요. 7명의 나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데 6일 동안은 한 바퀴만 돌아. 그리고 마지막 7일째는 몇 바퀴? 7바퀴를 돌고 다 돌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라? 외쳐라. <laughs> 소리를 빡 질러라 그러지 않습니까? 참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빽 하고 질렀을 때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우르르 무너지는 죠. 여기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시작이지 않습니까? 첫 전투지 않습니까? 시작이 반인 거예요. 여기서 이 가나안 전쟁, 가나안 전투, 정복 전쟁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의도가 이곳에 숨겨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고 하나님의 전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에 있어서 가장 진정한 무기, 최고의 무기는 칼이나 창이 아니라 무엇이다? 믿음과 순종이다. 하나님 백성의 전투의 방법, 전투의 무기는 뭐다? 믿음과 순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영적 전쟁을 우리가 치르게 될 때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이 육신에 속한 우리가 세상적인 방법에 이게 우리가 익숙하다 보니 어떤 일을 저지르냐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세상적인 방법을 끌어들여요. 거꾸로. 그게 자연스럽거든요. 우리는 세상에서는 권모술수, 다른 사람을 짓눌러야 되고 이겨야 되고 뒤에서 뒷담해야 되고 그런 세상적인 방법을 끌어와서 교회 안에서 써먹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잘 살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윗이 골리앗과 전투를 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이제 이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넌 칼과 단창, 칼과 단창이 세상적인 방법이에요.
전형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나 나는 그런 세상적인 방법 쓰지 않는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운다. 그래서 이 전쟁에 나가는 다윗에게 이제 사울이 자기 갑옷하고 칼을 주잖아요. 근데 다윗이 입었더니 이게 어색한 거예요. 맞지 않는 거예요. 후딱 벗어버립니다. 아유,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개울에 가서 뭐예요? 매끈한 돌 5개, 그리고 물매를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다윗이 선택한 그 물매, 저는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런 어떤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다시 떠오르는 모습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에 성전 비문에 걷지 못하는 그러한 걸인이 구걸을 합니다. 한 푼 줍시오. 그때 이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뭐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은과 금 역시 세상적인 방법이죠. 그러나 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하나님의 방법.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날마다 날마다 치르는 영적 전쟁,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수많은 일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 하나님의 사람들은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야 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해야 된다. 세상에 익숙한 우리는 그것이 오히려 더 불편한 거야. 사실은 세상에서 굴러먹다 보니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와서 동원하는 거야. 불의하고 불법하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그렇게 설레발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있는 무기는 뭘까? 제가 퍼뜩 생각나는 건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이거죠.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실 때 사단이 시험하러 왔죠. 그때 그 사단을 예수님이 무엇으로 무찌르죠? 말씀이요. 신명기 말씀, 구약의 말씀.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그 전신갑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뭐다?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 그 지금 이것을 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훈련하고 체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원수를 무엇으로 이길 것인가? 미움으로 싸워서 짓눌러서 밟아서? 아니요. 사랑으로 이기는 것이다. 이게 어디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달라고 왔을 때 제자들은 못했죠. 예수님이 와서 고쳐주셨어요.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왜 우리는 못합니까? 왜 못하냐고? 기도해 자식들아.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타날 수 없어요. 여러분, 기도가 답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전쟁이 있습니다. 관계의 전쟁, 금전적인 전쟁, 시간과의 전쟁, 우리의 삶 자체가 전쟁이에요. 이 전쟁을 우리가 치르며 나가게 될 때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야 돼. 그것이 지금 당장 보기에는 시덥지 않고 그렇게 불편하고 익숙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래야 진정한 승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산의 가족들이여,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싸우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